귀신 들린 여인, 점치는 여인을 소유하고 있는 여자는 점쳐서 돈 벌면 누가 다 가졌다는 얘기야? 그 뒤에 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 그 돈 뺏었다는 얘기야. 이 사람들이 화가 나가지고 바울과 실라를 고발해요. 그래서 어디 들어가요? 감옥 속에 들어가요. 그런데 그들이 감옥 속에서 뭘 했어요? 찬양을 했어요. 여러분, 찬양은 여러분의 환경을 바꾸는 가장 놀라운 무기입니다. 여러분 어려움이 있습니까? 찬양하십시오. 여러분 환난 가운데 있습니까? 찬양하십시오. 여러분의 입술에 늘 콧소리가 들려야 돼. 어떨 때는 누가 그러더라고요. 찬양한다고 했는데 유행가인지 찬양인지 모른대. 여러분, 근데 유행가도요, 자세히 그 중심, 유행가를 부르면서도 그 내막을 하나님께로 돌리면 그게 다 찬양이요. 예? 뭐 당신 외에는 살 수 없어요. 뭐 근데 그 당신이 하나님이면 다 찬양이라니까. 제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 윤복희 여사가 권사님인가요? 그분이 그 아시아 무슨 콩쿨 대회 가서 찬양했는데 뭐라 그랬죠? 친구들이라는 노래 불렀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 여러분 노래 부르면서 거기에 나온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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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그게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을 이야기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들의 친한 친구로 들었지만 그 노래를 부르는 윤복희 씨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이 그분을 나의 친구로 초청했던 노래예요. 세상에서 상 주고 그 상에 놀라운 물질이 하나님께로 드려졌다는 건 놀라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찬양하세요. 여러분의 막혀있는 모든 견고한 진을 뚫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찬양입니다. 여러분 찬양하십시오. 바울과 실라가 그곳에서 찬양을 합니다. 옥문이 막 열렸어요. 그리고 착고가 묶여있던 것이 다 풀렸어요. 제가 로마에 가서 보니까 그 소크라테스가 갇혀있던 감옥을 갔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이렇게 쇠로 착고, 옛날 착고가 있더라고요. 이런 걸로 묶어가지고 발 묶고 손 묶고 그리고 앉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바울과 실라가 저런 데 묶였겠구나. 근데 그게 다 풀렸어요. 여러분 도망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아니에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의 뜻을 기다린 거죠. 간수가 막 뛰어와요.
야, 큰일 났다. 내가 자결해야 되나? 죄수들이 다 도망갔구나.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외쳐요. 아무도 도망가지 않았다. 우리 여기 있다. 그래서 그 밤에 간수가 이 고백하는 거야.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오늘 성경이 뭐라 그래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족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그날 밤에, 그 밤에 그냥 바울과 실라를 간수가 책임하에 자기 집에 데려가서 다 세례받고 그날 다 예수를 영접하는 거야. 그 사람이 오늘 마게도냐에 하나님을 불렀던 간수예요. 그 사람 때문에 그 가정 예배가 시작되고 마게도냐가 변화되기 시작했던 것을 성경 외에 역사의 기록들이 밝혀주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예수 이름 외에 없어요. 여러분의 인생을 오직 주님께, 하나님 외에는 어떤 것도 나는 내 삶의 주인으로 삼지 않겠다고 하는 고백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17장 8절 읽겠어요. 시작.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안에 있는 우리 모두는 다 예수를 영접한 사람입니다. 오늘 저 뒤에 샤샤가 러시아에서 와가지고 처음 예배를 우리 교회에 왔는데 그 전에 샤샤가 아니고 새로운 샤샤입니다. <laughs> 그런데 샤샤한테 물어봤더니 러시아 정교회를 다녔대요. 세례도 받았대요. 여러분, 세례는 외적인, 형식적인, 또 어떻게 보면 외적인 표의 할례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진정한 표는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우리의 심령에 있어야 돼요. 그것을 성경은 스티그마라고 말해요. 예수의 흔적을 가져라. 여러분, 정말 예수의 흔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환난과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예수를 나의 구주로 선택할, 오직 그분만을 바라볼 자신이 있습니까? 할렐루야. 오늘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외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여러분, 그냥 외형적으로 믿는다 이게 아니고 정말 여러분의 심령에 오직 그분만을 택하고 오직 그분만을 나의 구주로 선택하는 멋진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만나되 세례와 침례와 외형적인 그런 것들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심령으로 정말 진정한 그분과의 교제가 있어야 돼요. 내가 오늘 그분을 섬기는데, 내가 오늘 그분을 택했는데 정말 그분 안에 내가 살고 그분이 내 안에 사는 그런 멋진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신과 하나님 그 두 길 가운데 여러분 중간은 없어요. 여러분이 반드시 택해야 돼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택하지 않았다면 여러분은 누가 뭐래도 세상을 택한 자들이야. 여러분이 하나님을 택했다면 여러분은 누가 뭐래도 세상과는 관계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우리를 에클레시아, 밖으로부터 불러낸 자들, 그래서 교회 안에 있는 자들, 하나님의 방주 안에 있는 자들, 하나님의 천국에 이미 들어간 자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자임을 믿습니까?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하는 멋진 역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두 문과 두 길이에요. 자, 마태복음 17장 13절로 14절 읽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아멘. 자, 마태복음 7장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7장의 첫 번째는 들보와 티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너희들 눈에, 너희들 삶에, 너희들 눈을 가리는 들보를 가지고 살겠냐, 아니면 티를 가지고 살겠냐. 여러분, 들보나 티나 뭐가 다르겠어요? 티도 여러분의 눈을 가리고 들보도 여러분의 눈을 가려요. 그런데 이 들보, 정말 큰 것을 눈앞에 가리운 사람이 남의 티를 뽑겠다고 난리를 치는 거야. 여러분, 이 들보와 티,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눈을 가리는 이 두 가지가 여러분에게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7장의 첫 번째는 들보와 이 티를 이야기하면서 누구도 비판하지 말아라, 그 얘기하는. 아이, 저 사람은 잘하고 저 사람 못하고 저 사람은 어떻고 한마디도 할 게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말씀 붙들고 사는 것도 바빠요.
환갑이 넘어가니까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 환갑 이상 되신 분들한테 죄송합니다. 그런데 환갑이 되고 나니까 왜 이렇게 막 자고 일어나면 저녁 되는 것 같아요. 아니, 누구 얘기할 시간이 없어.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인생을 살아가는데 왜 남의 시선과 남의 생각과 남의 판단에 우리가 좌우돼야 합니까? 여러분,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을 하나님이 주신 말씀 붙들고 가야 돼요. 첫 번째는요, 티와 들보 사이에 우리가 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런 멋진 삶을 살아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구하라, 찾으라, 그 다음에 뭐예요? 두드려라. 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기도에 대한 이야기가 마태복음 7장의 두 번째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 이야기의 핵심은 뭐냐? 구하면 기도하는 자와 기도하지 않는 자의 차이를 보여주는 거야. 기도하지 않으면 주지 않는 거야. 기도하면 주시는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그 두 가지의 비교는 기도하는 자와 기도하지 않는 자를 마태복음 7장의 두 번째는 말씀하고 있는 거야. 자, 세 번째는 길에 대한 이야기예요. 좁은 길을 갈 것이냐, 넓은 길을 갈 것이냐. 좁은 문을 갈 것이냐, 넓은 문을 갈 것이냐. 여러분, 우리 인생은 길에다가 늘 비유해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길을 가는데 여러분 어떤 길을 가시겠습니까? 좁은 길을 원하시는 분 아무도 없으시네. 한 분, 두 분, 세 분. 넓은 길을 가시기 원하시는 분. 좁은 길 가고 싶어요? 좋은 길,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 누가 그러더라고요. 좁은 길은 험난한 길이고 고통의 길이고, 성경에 그런 얘기가 하나도 없어요. 작은 문은 고난의 문이고 역경의 문이고, 성경에 그런 이야기가 하나도 없어요. 오늘 성경을 자세히 한번 보길 원해요. 성경의 해석은 좁은 문은 생명으로 가는 길이고 넓은 문은 어느 길로 가는 거야? 멸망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어떤 분은 천국과 지옥 어디가 더 클까? 천국문과 지옥문 어느 문이 더 큰 문이고 작은 문일까? 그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뒤에 한번 읽고 제가 설명할게요. 자, 누가복음 13장 24절 25절 읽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아멘.
아멘. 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뭐 하라고요? 힘쓰라. 이 힘쓰라 이 단어는 내 인생의 삶의 모든 것을 다 쏟아라 그 얘기. 그럼 좁은 문은 어떤 문이에요? 생명으로 가는 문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하루를 살면서 여러분의 입에서 생명의 말이 많이 나오냐, 아니면 멸망의 말이 많이 나오냐, 한 번쯤 여러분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이 하루를 살면서 잘 될 거야, 말씀이 그렇다고 하니까 말씀대로 갈 거야, 이렇게 사는지, 아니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저렇게 하면 안 돼, 막 안 될 걸 생각하고 사는지. 우리 권사님이 막 잠을 못 자고 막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맞아, 왜 우리가 안 될 걸 생각하고 있지? 될 걸 생각해야지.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하루를 24시간을 지나면서 잘 될 거보다는 잘 안 될 거에 대한 생각, 생명을 살리는 말보다 흉보고 욕하고 그런 말을 더 많이 한다는 거야. 안타깝게도. 그래서 성경은 의도적으로 성도들아, 나의 자녀들아, 생명 살리는 일에 힘쓰라, 좁은 문으로 가길 힘쓰라 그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려운 길이 아니에요. 힘든 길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마음이 바뀌고 여러분의 생각이 바뀌고 여러분의 초점이 하나님으로 바뀌면 여러분 그 길을 가는 길은 너무 재미있는 길이에요. 아니 50억을 흘려보내면서 아유 나 저기 한 20억만 꺼내서 내가 쓰고 싶은데, 아 왜 그분은 그런 생각이 없었겠어요? 아 저거 조금만 가지고 있으면 내가 얼마나 편하게 사는데, 내 노후가. 그러나 그는 아낌없이 다 흘려보내는 거예요. 왜요? 그게 생명을 살리는 길이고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안위를 원하지 마시고 성경이 원하는 것을 하십시오. 생명 살리는 일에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집중하십시오. 오늘 그 두 길의 끝은 정확합니다. 넓은 길로 가는 자는 멸망할 것이다.
좁은 길로 좁은 문으로 가는 자는 생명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 매 순간의 삶을 그렇게 살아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우리 두 나무와 두 열매, 우리 15절부터 21절 마태복음 읽겠습니다. 시작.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아멘. 오늘 보니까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는 어떤 열매를 맺어요? 나쁜 열매를 맺어요. 그런데 여러분, 좋은 나무, 나쁜 나무를 선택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 묘목 때는 더 어렵죠. 이 엄청 좋은 열매를 맺을 것이라고 갖다 심었는데 원하는 열매가 달리지 않아요. 대추가요, 대추나무 묘목을 제가 사다가 저기다 하나 심었는데 맛있는 대추나무라고 생각하고 또 열매가 이 주먹마다 그래서 이만큼 크다 그래서 갖다 심었는데 3년이 지나도 잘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사모가 잘라버리자고 저한테 협박을 해요. 늘 여보, 1년만 더 기다려보자. 이게 농부의 마음이잖아요. 그죠? 1년만 더, 1년만 더. 올해 잘릴 뻔했는데 제가 설득을 해가지고 내년 1년에 한 번 더 봅시다. 그리고 가지치기를 제가 해놨는데요. 여러분, 어렸을 때는 정말 힘들어요. 근데 그 나무를 뭘로 결정을 해요? 열매로 결정. 여러분의 인생은 뭐로 결정해요? 열매로 결정합니다. 어떤 열매를 맺었느냐. 어떤 분이 간증을 하는데 그렇더라고요. 지옥 가고 천국 가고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뭐 다 믿을 수는 없지만 그 귀신이 나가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내가 네 돈 벌게 해줄게. 이제부터 돈 벌게 해줄게. 건강하게 해줄게. 다 해줄게. 그리고 나는 간다. 무슨 얘기예요? 귀신이 와서 그거 다 막았다는 얘기죠. 무속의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소원이 무엇이었다고요? 결론적으로 돈, 건강, 명예, 권력. 그의 평생의 소원이 그거였다는 거예요. 네가 원하는 거 다 해주고 갈게. 그런데 이런 말을 해요. 죽은 다음에 그런 건 아무 소용이 없어. 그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면 인정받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여러분, 이 땅의 삶을 시편은 찰나라고 말해요. 깜빡하는 사이다. 여러분, 눈 깜빡하는 게 얼마나 짧아요? 영원이라는 시간을 놓고 봤을 때 이 땅의 삶이 찰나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 짧은 이 땅의 삶으로 여러분의 영원한 인생이 결정진다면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그곳을 바라볼 수 있어야죠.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열매가 무엇이에요? 바로 전도와 영원 구원. 그것이 하늘나라에서 받을 우리가 상급 아닙니까? 여러분, 어떤 열매를 맺기 원합니까? 그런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러면서 21절에 이렇게 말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자, 그러니까 좋은 나무 좋은 열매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맺는 거다, 이것을 얘기해요. 저와 여러분, 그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원하십니까? 그 열매의 주인공이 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뜻대로 행하십시오. 할렐루야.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거예요. 내 뜻 다 내려놓고. 자, 마지막 7장에, 마태복음 7장에 이제 두 집과 두 사람의 비유가 있습니다. 24절로 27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아멘. 마태복음 7장의 결론은 두 집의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느 집에 살기 원하십니까? 그래서 반석 위에 지은 집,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무너지지 않는 집에 거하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그런 자가 되려면 성경은 24절에 듣고 행하는 자. 듣고 어떻게 해요? 행하는 자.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디까지 가야 된다고요? 행함의 자리까지 가는 자. 그 집의 주인공, 천국의 주인공, 하나님의 집의 주인공, 반석 위의 집의 주인공은 듣고 행하는 자래야 돼요. 그러니까 듣고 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해요. 저와 여러분 오늘 나온 모든 성경의 말씀들은 전부 예수를 믿는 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 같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첫 번째 섬길 신을 택하라라는 것도 행동으로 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만 섬기는 행동을 하는 자. 그 다음에 두 문과 두 길의 이야기도 좁은 길로 가기를 힘쓰는 자, 생명 살리기에 힘쓰는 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또 두 나무와 두 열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뭘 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행해야 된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요? 죽은 믿음이요. 행함이 없는 자녀는 어떤 자요? 왜 소리가 갑자기 작아져요? 행함이 없는 자는 어떤 자예요? 네. 행함이 없는 자는 죽은 자다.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행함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행함은 여러분의 믿음에 도출된 행동입니다. 행함은 여러분의 마음이 무엇을 선택했냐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우리 한번 맨 밑에 두 마음, 우리 야고보서 1장 5절로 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아멘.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뭘 하지 말아야 되냐 하면 의심하지 말아요. 그래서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자다. 여러분이 두 마음을 절대 품으면 안 돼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그분은 하신다. 여러분의 상황을 말씀 속에서 찾고 그 말씀을 붙들고 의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 정한 자의 모습입니다.
야고보서 4장 8절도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그러면 여러분이 한 마음을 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에요. 한번 따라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합시다. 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기도를 가까이 하는 것이요, 여러분 예배당을 가까이 하는 것이요, 여러분의 가정이 예배 장소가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가장 좋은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암송하고 여러분의 입에서 읊조리는 것입니다. 그분을 가까이 하라. 자, 맨 아래 잠언 4장 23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할렐루야. 뭘 지켜요? 마음을 지켜라. 자, 여러분, 이 모든 시작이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마음을 지키면 여러분의 모든 것은 행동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먼저 지키십시오. 여러분 인생의 중간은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좌, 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시렵니까? 오늘 여호수아가 말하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난다 할지라도 나와 내 집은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 길을 가겠다고 고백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선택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선택한 자들에게 주는 축복의 말씀들을 여러분이 찾아내어서 그것을 내 것으로 삼고 그 풍성함 가운데 세상을 다스리는 멋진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에 중간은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 하나님 외에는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을 바로잡고 말씀 위에 서는 멋진 삶을 살아내게 하셔서 그들의 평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 하나님이 주시는 권세, 하나님이 주시는 명예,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들을 그들의 삶에서 흘려보내는 멋진 역사들 나타나게 하옵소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하셨던 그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나타나는 아름다운 역사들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